공동묘지 설립 예정지가 된한 폐쇄된 고등학교에 학생들이 찾아옵니다. 우리나라 수능 미신처럼 이 학교의 유명한 미식축구팀 멧돼지스에 멧돼지 마스코트와 관련된 굿즈를 찾아오면 자신들의 학교가 우승할 수도 있다는 반쯤 놀이 같은 미신 때문에 찾아온 거죠. 그렇습니다. 죽으러 온 겁니다. 한참을 헤매던 한 친구가 대박 굿즈를 발견했네요. 바로 멧돼지 마스코트 인형 옷이죠이거 최소 50년은 안 빠른 겁니다 그런데 그이게 학생들은 죽고 말죠 아니 헌혈을 하면 쉬어야죠. 뭐 중요한 일이라도. 고등학교 시절 과거의 영광에 빠져 살던 사브리나. 헌혈로 돈을 모아야 할 만큼 별 볼일 없는 삶을 살던 그녀지만 한 가지 큰 이벤트가 생겼습니다. 바로 10주년 동창의 기획. 그런데 Like the rest of this town? 동창회 장소로 잡아둔 호텔이 문을 닫아 버렸네요. 그것도 바로 전날에요. 하지만 친구 1 로니가 좋은 장소를 떠올리죠. Idea. Idea 예. 앞에 나온 메테지스의 학교입니다. 학생 때부터 존재감이 없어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는 친구인 로니도, 로니가 짝사랑하는 친구 이 마구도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렇게 동창회는 시작되죠. 10년 만에 만난 친구들은 많이 변했습니다. 어떤 애는 이런 자리에서도 영업을 하고. 어떤 애는 종교에 심취했죠. 그리고 미식축구팀에서 잘나가던 마고의 고등 시절 남친 제드도 뭔가 철이 들어서 나타났네요. 그렇게 로니가 순식간에 마고를 뺏긴 그 순간, 학교 전기 설비에 문제가 생겼나 보네요. 사브리나는 직접 수리하러 갑니다. 그때 그녀는 큰 짐승이 나타나서 동창회가 위험해졌다고 느꼈습니다. 고딩 때의 라이벌 로사리오가 나타나기 전까지는요. 고등 때도 항상 사브리나보다 앞서던 그녀는 졸업 10년 후에도 성공한 모습으로 나타나 사브리나의 길을 죽이네요. 아니 왜 우리의 길을 죽이고 그래요? 그 시간 마고는 제드의 타고난 말발에 넘어가고 있군요. 로니는 자신을 괴롭히던 일진에게 짝녀를 뺏기게 생겼습니다. 그렇게 사람 없는 교실에 온들. 정말? 제드는 혼자 동창회에 목적을 찍으러 왔네요. 와이프 몰래 동창가 뽀뽀라니. 하지만 장르를 잘못 골랐습니다. 이 영화는 동창회의 목적이 아닌 슬렉스티 코미디거든요. 새로 로 빼라. 너는 좀 빨리 뛰고 이제 친구들의 추학 여행은 사망 여행으로 바뀌겠군요. 그 시간 사브리나는 동창회 기획의 하이라이트. 모두에게 존경받던 은사님의 특별 출연으로 모두에게 감동을 선물합니다. 그때. 하이! 원리즈 토크 투 유. 엉망인 현실에서 유일한 삶의 버팀목이 되던 과거의 영광을 여기서 망칠 순 없습니다. 하지만 메시지를 확인했네요. 아니 뭔 놈의 살인괴물이 이렇게 복실복실해. 그때. 아니 로니 좀 기억해 줘요. 기억은 됐고 저희 도망좀 이래도 모른다고. 얘는 죽어도 자기가 죽은 거 모를 겁니다. 눈치 없는 녀석. 일단 주인공이고 뭐고 친구들은 살려야겠죠. 그녀는 직접 목숨을 걸고 경찰에 연락하기 위해 강당을 나섭니다. 여긴 지역 전부가 재개발 예정이라 핸드폰도 안 터지거든요. g w h e i 못 속여 넘겼네요. 이래서 눈치 빠른 것들은 치. 그런데 반쪽이라고요? 아니 얘네들은 왜 다들 빠르게 뛰지를 않죠? 학교라 그런가? 이놈들아 복도에서 뛰지 마라 이놈들아. 하여튼 이제 동창회 따위다 날아간겁니다. 이제 피해 동창회가 시작됩니다. 아, 누가 선생님 좀 구해 주시죠. 루니가 선생님을 구해냈군요. 용기 있는 친구입니다. 그아중 겨우 빠져나온 사브리 나와 일행들. 그런데 추진력을 얻기 위한 거였죠. 주님께서 사랑하셔서 곁으로 보내드렸습니다. 한편 선생님 뭔가 하실 말씀이 있으신가 보군요. 뭔가 중요한 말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좀 빨리는 안 될까요? 살아남은 사브리나와 로사리오 일행. 사브리나는 자신이 기획한 파티를 끝까지 책임지기 위해 루사리언은 어려운 걸 해내는 성취감과 살아남기 위해 전투복을 장착합니다. 고딩 시절 치어리더 복장이죠. 그런데 나타난 건가요? 한편 선생님 이제 거의 다 쓰셨네요. 그때 선생님도 당해버렸습니다. 야 버려, 버려, 선생님 버려. 아니 풍선 뭐냐고? 진짜 풍선 뭐냐고? 아니 풍선을 왜 그냥 지갑을 빼서 버리면 될 텐데 그는 끝까지 줄을 풀고 있습니다. Oh, oh 결국 그는 전엄을 잃은 채로 죽을 듯 하네요. 한편 로니아 마구는 일어났었던 일이라는 선생님의 말에 과거 사건들을 조사해 해결할 방법을 찾아보려 합니다. I I 그리고 찾았죠. 1928년 멧돼지스 주장이 문제를 일으키고 퇴출되자 원한을 품었죠. 그는 마스코트 옷을 입고 동료들을 죽였고 그의 원한이 마스코트 옷에 남은 거죠. 인형 옷이 문제인 걸 알았군요. 그래서 이제 어쩌죠? 뛰어야죠. 이들은 빠져나왔습니다. 그런데 라이벌이었던 로사리오는 사브리나를 버려둘 수 없었습니다. 멧돼지는 맥을 버버려수없었었요요렇렇월월햄햄등학학 최강의 의병 둘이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뽀뽀는 용기를 불러오기도 하지만, 주로 죽음을 불러옵니다. 그러니까 뽀뽀로 하니까 이렇게 되죠. 과학실에 도착한 일행들, 여기 농가 화학 물질들이 있죠. 놈을 죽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 인지를 잡았다. 무기를 살리고 싶다면 인지를 버려... 아, 아니, 인지를... 이...인... 이런... 이게 다 뽀뽀 때문입니다. 이긴 걸까요? 역시나 우리 복실이가 이 정도에 죽을 리가 없죠. 네, 이길게요. 마고를 잃은 로니는 삶의 이유를 잃었습니다. 둘을 도망치게 하기 위해 시간을 벌어주기로 하죠. 그런데 이게 뭐죠? 복실이는 미식축구로 날리던 영광의 날을 그리워하는 건가요? 둘은 복실이와 끝을 보려 합니다. 그 시간, 로니는 복실이에게 복수를. 실패합니다. 하지만 시간은 끌어졌죠 이런 젠장. 드디어 둘 앞에 나타난 복시리. 복시리는 젠민이 시절 동네 똥댕댕이가 떠오르는 띵박질러 사브리나를 향해 뛰어갑니다. 하지만 이정도로 죽을 복실이가 아니란걸 우리 모두 알고 있죠. 그렇게 둘은 복실이를 인두분해하고 승리를 거머쥡니다. 멧돼지 인형 옷은 어디갔죠? 2018년작 킬러 하이입니다. 저는 이런 영화 좋아해요. 분명 피가 낭자하고 장기가 이탈하지만 뭔가 귀엽잖아요. 슬래스틱을 담당하는 배우들이나 상황, 또 자기가 겁나 무서운 줄 아는 살인마 캐릭터. 그냥 전체적으로 귀여워요. 사람이 인수분해되고 장기가 과하게 이탈하는 짙은 B급의 향기를 느끼면서 웃다가 놀라다가 그러면서 보는 병만 영화죠. 분명 살인 멧돼지가 사람들을 죽이는 영화를 봤는데, 어린 시절 동네 댕댕이가 떠오르는 병맛 짙은 영화, 2018년작 킬러 하이였습니다. 여러분, 잊으신 거 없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공포 영화를 보는 새로운 방법, 무비, 곰이었습니다.